안녕하세요. 저는 수진이 엄마예요. 예쁜 딸 수진이는 태어날 때부터 청각장애를 가진 아이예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인공와우 수술을 받았지만 기형이 너무 심해서 재활이 힘들 거라 했습니다. 그래도 기적을 믿고 치료를 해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수진이 표정이 부쩍 어둡습니다. 인공와우가 오래되어서 소리 출력이 약해졌고 코로나로 마스크를 쓰면서 입모양을 볼 수 없어 듣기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학교에 가고 싶어.
왔어? 딸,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있어?
엄마, 왜 나만 와우리 사랑해. 나도 많이 잘 하고 싶어.
슬프고 힘든 감정을 말로 표현하기조차 힘든 수진이.
많이 속상했구나. 응.
그런 딸을 보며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괜찮아.
수진이는 지금 듣는 거는 많이 좋아진 상태예요. 각각의 소리는 잘 말할 수 있지만 단어나 문장으로 갈 때는 조금 오류가 많이 생기는 편이죠. 그래서 단어, 문장으로 말하기, 대화 수준에서 잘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은 지금 계속 필요한 상태입니다. 1년 동안 너무나 많은 발전을 보였기 때문에 기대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수진이를 웃게 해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생활비조차 대기 힘든 어려운 형편에 계속되는 재활 치료비가 힘이 듭니다. 늘 미안하고 부족한 엄마는 염치불구하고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수진이가 재활치료를 계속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수진아, 어떤 모습이든 엄마는 널 너무 사랑해. 사랑해.
엄마 사랑해. 와우 고마워.